아이고. 아, 참, 저기는 언제, 이제 식사 저거는 언제 하는니까? 아니, 모릅니까?
17일인데.
1월 17일 카드가.
네.
아, <laughs> 또 그거 알고 계시네, 나는 또.
아, 그거 없으니까 가끔씩 이용할 텐데
아, 글쎄, 그래서 나는 저기 옆에 사거리에 조선내화.
지하.
아, 지하.
네.
사거리, 그 사거리 뭐 있습니까?
예, 그 다방 있는 그 조선내화라는 건물 있어.
그 뭐 팝니까?
아니, 그 밑에 지하 2층에 식당을 하는데.
식당, 지하 2층에?
지하 2층에.
1층에?
예. 근데 이제 저기 아니, 12월 전에는 노인네는 4천만 받았는데 또 올라서 노인한테도 5천 원.
뭐, 괜찮습니다. 사거리 있지 않습니까? 어디, 알아, 카드, 우리 카드 길 안 건너서.
다른 사, 그 아이, 그냥 그래서 이 사거리 건너서 새로 진 시니어 건물 옆에.
옆에.
예.
그 지하 4층에 뭐 있어요?
지하 2층에 식당이 있는데 노인들한테 12월까지.
뭐 식사, 아, 그냥 일반 식사.
아니, 식사는 저기. 예, 예, 아니, 저기 실험하는 거지. 그 구청. 저 강남구청 식당 있잖아.
아, 비슷하게 한다.
예, 그런 거 비슷하게 하는 거야. 강남 구청 식당은 외부인은 4,500원이고.
그럼 오늘 내가 같이 아, 오늘 좀 내가 같이 갑시다. 그럼 나도 그것도 알고 내가 저 식사.
아니, <laughs> 여기, 거기 강남구청 식당은 어려워. 일반은 12시 20분이 지나야 돼.
어디 강남구청 말고 강남구청 그거 가지 마요.
아, 요거 혹시 요거는 11시서부터 2시까지야.
어, 그럼 저 같이 갑시다.
<laughs>
오늘 내가 저, 좋은 건 못 사지만 그건 내가 <laughs> 저 같이 올라가면 내가 하나 사.
아니, 저 심성 식당 가서.
내가 좋은 거는 못 사지만
<laughs> 우리 처음에 집에 제 이러면 안 되죠.